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출신 변호사 유창한 언변입니다. 오늘은요, 기록형 공부 방법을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채널 초창기 때부터 댓글이랑 메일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기록형을 잘 공부를 할 수 있냐라는 문의를 주셨는데, 저도 사실 공부할 때 기록형이 제일 어려웠어서 어떻게 알려드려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사실 기록형이 어렵습니다. 사례형이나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암기를 한 걸 토대로 그걸 그대로 쭉 써내기만 하면 되는데, 기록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생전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물론 고소를 많이 하셨거나 소송을 많이 하신 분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 기록과 그 양식을 토대로 문서를 작성해야 되니까 되게 막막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기록형의 초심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기록형을 잘 공부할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먼저 첫 번째로 형식적 기재사항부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사례형이나 기록형이나 그 안에 들어가는 판례나 법리는 똑같아요. 근데 기록형이 유독 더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나에게 익숙하지 않은 형식으로 문서를 작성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소장이라는 걸 본인이 써볼 일이 거의 없잖아요. 소장의 양식이 어떻게 되는지, 관할이 어디인지 아마 대부분 확인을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건 변호사들 업무기 때문에. 그래서 기록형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내가 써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데 냅다 기록형을 풀려고 하면 풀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풀거든요. 그래서 형식적인 기재사항부터 반드시 이론서를 꼼꼼하게 읽으시고 익혀두셔야 해요. 특히 기록형에서 형식적인 기재사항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결론 틀려도 2점이고 형식적 기재사항 하나 빼먹어도 그것도 2점이에요. 형식적 기재사항이 진짜 관할, 원고, 피고, 주소 막 이런 거 적는 건데, 원고, 피고, 주소 이런 거 하나 빼먹으면 결론을 하나 틀리는 것과 비슷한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실제로 형식적 기재사항이 조금만 익숙해지면요, 굉장히 쓰기가 편하거든요. 일단 거기서 안정적으로 점수를 다 취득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형식적 기재사항부터 먼저 외우시길 바랍니다. 청구 취지, 청구 요인 뿐만 아니라 그 소장 안에 내가 어떤 내용들을 적어야 되는지를 기본서를 보시면 내가 어느 부분들을 외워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민법 같은 경우에는 그 로스쿨 기록형의 정석이란 책을 봤었는데 따로 인강은 듣지 않았었던 걸로 기억하고 그냥 그 책 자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변호사 시험 끝날 때까지도 계속 그 책으로 공부했던 기억이 나네요. 형식적 기재사항이 진짜 형식인 만큼 스토리가 없어요. 까먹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문자를 따서 또 외웠어요. 원고, 피고, 뭐 소의 이름, 제목, 뭐 청구 취지, 청구 원인, 마지막에 또 뭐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두 문자를 따서 좀 외워뒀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형식적인 기재사항 하나 빼먹을 때마다 2점은 날아가니까 그런 형식적 사항들을 빼먹지 않을 수 있도록 이 형식적인 기재사항부터 일단 익숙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서를 한번 돌리고 나면요, 두 번째로 기출 답안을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그 기록을 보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못 풀어요. 전문 법칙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저희가 뭐 본 적이 있어야 알죠. 저희가 아는 건 형사소송법 제312조, 313조밖에 없는데 갑자기 기록을 띡 주고 그걸 쓰라고 하면 쓸 수가 없습니다. 형식에도 익숙해져야 되지만 내용이 어떻게 기록에서 묻어나는지, 어떤 법리가 기록에서 어떻게 현출되는지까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냐면 답안을 먼저 보고 기록으로 돌아가서 그 답안이 현출된 모습을 제 눈으로 똑똑히 확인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채권자 취소 소송의 가액배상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쳐요. 그러면 앞에 기록으로 넘어가서 채권자 취소 소송에서 내가 근저당권이 얼마 설정돼 있는지를 어디서 확인을 해야 하는지 다시 보는 겁니다. 형사기록 같은 경우에는요, 전문 법칙을 처음에 찾아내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답안에서 전문 법칙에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그 기록으로 또다시 넘어가서 이건 312조 3항이네? 이건 312조 6항이네? 라는 식으로 뒤돌아가면서 거꾸로 보면서 기록에서 현출이 되는지를 계속 눈에 익혔습니다. 공법 기록형 같은 경우에도 뭐 헌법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기본권 문제가 나올 거니까 괜찮지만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뭘 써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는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답안을 보면서 반대로 기록으로 돌아가서 기록에 어떻게 표시가 되어 있을 때 내가 이 답안을 써야 되는지를 반대로 역산해서 계속 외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패턴화를 시키셔야 돼요. 계속 그런 식으로 답안에서 기록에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계속 보다 보면요, 패턴이 보여요. 전문 법칙 같은 경우에도 기록을 읽다가 갑자기 수사보고서가 띵 나와요. 그러면 이거 전문 법칙이네? 라고 바로 알 수 있고요. 박수연 씨의 진술서에 홍길동 씨가 나한테 그랬는데요? 라는 내용이 딱 들어있어요. 그러면 아, 이것도 전문 법칙 쓰라는 거겠네? 라는 식으로 패턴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제는 수사보고서만 보더라도 박수연 씨가 말하기를 누가 뭐라고 하는 걸 들었다라고 하더라, 이런 내용의 유형만 보게 되더라도 그런 내용의 문장이나 기록을 딱 접하게 된 순간 오, 바로 전문 법칙이네 라고 쓰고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좀 패턴화를 시키셔야 됩니다. 행정법 같은 경우에도 이게 재량행위인지 기속행위인지 판단하는 게 좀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재량행위, 기속행위, 당연히 재량행위는 재량이 있는 거고 기속행위는 기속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물론 대부분은 재량행위로 쓰는 문제가 나오긴 하지만 법령이 딱 주어졌을 때 이게 재량행위인지 기속행위인지를 판단하기가 되게 곤란하고 애매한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의 패턴을 좀 찾으셔서 이거는 행정청에게 자유가 좀 주어져 있는 문구네? 그런 문구들을 미리미리 체크를 해두시고 패턴을 찾아내셔서 익히는 것이 몹시 중요합니다. 그래야 문제를 좀 빨리빨리 풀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요, 분석이 필요한 부분을 세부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패턴대로만 내면 출제자가 아니겠죠? 출제자 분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항상 내던 대로만 내면 이게 변별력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신 판례를 넣거나 또는 이 법령을 검토하는 부분에서 꼬거나 이런 식으로 세부사항을 조금 조금씩 칩니다. 채권자 취소권 가액배상 같은 경우에 피보전 채권이 성립하기 전에 뭐가 설정이 돼서 담보가치가 없어졌다라든지 이런 함정들을 막 숨겨놓거든요. 근데 이게 기록을 한 번 읽을 때는 눈에 잘 안 들어와요. 보시면서 이거 함정이네? 라고 세부적으로 검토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행정법도 진짜 애매하게 원용하는 그런 법령들이 있거든요. 땡땡땡은 뭐 제21조 제3항의 규정을 따른다라는 식으로 막 적혀있는 애매하게 법령을 타고 타고 들어가서 부속 법령까지 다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세세하고 꼼꼼하게 적용을 해보지 않으면 절대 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법령 같은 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행정법 교수님들이 되게 좋으셨어요. 수업을 워낙 잘하셔서 행정법 교수님들의 자료와 또 수업을 바탕으로 도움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꼬아내는 문제는요, 냅다 그냥 답안만 띨렁 읽고 지나가면 절대 못 풀거든요. 반드시 뭔가 의문점이 생겼을 때 앞으로 돌아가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세부적으로 왜 이런 문제가 됐는지, 왜 나의 답안은 채권자 취소소송에서 가액배상이 다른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형사소송법 기록 같은 경우에도 뭐 공소기각이 되고 면소가 되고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이 왜 여기서 이렇게 적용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 형사 미성년자가 몇 살이다 이런 게 진짜 딱 1, 2년 차이로 갈려가지고 공소기각이 되기도 하고 유죄가 되기도 하고 무죄가 되기도 하고 결론이 막 딱딱딱 갈리거든요. 근데 이 나이를 계산하는 이런 사소한 것들 또는 공기록 같은 경우에는 제소기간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계산법을 미리미리 익혀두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요, 기출 및 모의를 간략하게 풀어보셔야 돼요. 사실 모의고사를 자주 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엄청 계속 풀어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변호사 시험 한 2개월 전부터는 기록형을 아예 안 풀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전에는 수업 시간마다 기록을 좀 작성해서 내야 되는 경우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 실전처럼 연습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풀어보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좀 못 보고 지나가는지, 전문 법칙에서 내가 잘 틀리는 게 뭔지, 또는 뭐 내가 청구 원인이나 요건 사실을 쓸 때 자주 빼먹는 게 뭔지들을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로스쿨 3학년이다 이러면은 시간이 좀 없잖아요. 시간이 없을 때는 간략하게 그냥 키워드 형식으로 답안을 슬쩍 대충 적어보고 넘어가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록을 풀 때 뭐 통으로 다 풀 수 있는 시간이 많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사실 뭐 형사 기록에서 신빙성 검토, 사실관계 포섭 이런 것들은 대충 넘어가도 되거든요. 카테고리별로 분류를 좀 해두시면 돼요. 예를 들어 신빙성 검토 같은 경우에는 경찰 단계에서의 진술이랑 검찰 단계에서의 진술이 바뀌었다라든지, 경찰 수사 단계에서부터 검찰, 공판 단계까지 오는 동안 분명히 기억이 흐려져야 되는데 왜 기억이 점점 더 선명해지지? 여러 가지 그 카테고리들이 있거든요. 그 카테고리들을 좀 분류를 해두시면 굳이 내가 기록 문제를 풀 때 그걸 하나하나 다 써볼 필요는 진짜 전혀 없어요. 그냥 눈에 들어오면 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시간을 쏟을 필요는 없다. 물론 시간이 넉넉하고 많으신 분들은 많이 풀어보면 풀어볼수록 좋죠. 기록형은 진짜 이게 풀이 방법이랑 요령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급하다, 객관식도 안 돼 있다 이러면 그냥 키워드 형식으로 내가 빠진 쟁점은 없는지, 내가 유죄 무죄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만 빠르게 체크하고 넘어가시고 답안과 기출문제, 기록을 이제 비교 분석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낸 기록형을 빨리빨리 풀 수 있는 풀이 방법들이 또 나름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후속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팁은요, 사례랑 별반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하기입니다. 형식이 달라서 그렇지 어차피 법리를 물어보는 건 똑같아요. 대부분 최신 판례 하나 끼워서 나오고요. 또는 뭐 최신 판례가 아니더라도 계속해서 빈출되는 요건 사실에 계속 계속 나오는 판례들을 어차피 서술하는 거여서 사실상 법리를 기재하는 부분 자체는 사례형이랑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유형 분석만 잘하면 내가 대부분 아는 내용의 판례인 경우가 많거든요. 기록형에서는 그렇게 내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판례를 내는 경우는 잘 없어요. 애초에 문제화하기가 좀 힘들기도 하고 그렇게 내지 않더라도 어차피 점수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대충은 아는 판례가 나올 거니까 그냥 사례형 공부하실 때 판례 같은 거 검토 많이 하시고, 기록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례형과 최신 판례를 더 열심히 공부하면 자동적으로 좀 잘 풀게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 사례형과 다를 바 없다라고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록형 공부법이란 주제를 가지고 왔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